자, 로마서를 끝내고 한스께서 예. 자, 이제 전도서로 왔습니다. 자, 1절, 2절만 가지고 글을 썼어요. 자, 야. 참, 이 두 절로 이렇게 글을 쓰는 게 이제 쉬운 게 아닌데, 자, 1, 2절 한번 읽어볼게요. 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 이 뭘 다 아는 이야기인데요. 자, 한번 뭐라고 쓴지 한번 볼게요. 네.
전도서는 히브리 성경 타낙에서는 케투빔 성문서로 분류되고 있다. 성문서 중 특히 이스라엘 절기에 낭독하는 오축에 포함되어 있다.
5개.
오축은 아가서 유월절, 룻기 칠칠절, 예레미야 애가 아보의 제9일 성전 파괴 애도, 전도서 초막절, 에스더 부림절로 전도서는 초막절기에 낭독하고 있다.
네. 자, <laughs> 초막을 텐트에서 초막 이게 뭐 지프로 이게 뭘 지어 가지고 여기서 자, 뭐 이제 우리가 인생이 뭐예요? 예, 풀과 같다 <laughs> 이제 그런 거 같네요.
초막절은 한 주간 동안 임시 초막을 지어 거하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받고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광야 40년을 기억하는 절기이다. 광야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언약 백성이 이 땅의 임시처소에 잠시 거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과 같다. 전도서는 이처럼 땅의 헛됨과 허무에 정복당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을 바라보게 한다.
자, 이건 나는 이 유월절에 아가서를 읽는다. 이게 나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laughs> 자, 오늘 이제 새로운 정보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물어봐야 되겠네. 네.
전도서의 기록자는 비록 이름은 밝히지 않고 있지만 다윗의 아들이며 지혜를 사용한 이스라엘 왕이라는 내적 증거를 통해 솔로몬임을 간접적으로 밝히고 있다.
그렇죠. 예. 예.
물론 솔로몬이 아닌 제3의 인물이라고 보는 연구자들도 있다. 란 말은 구체적으로 그의 백성을 소집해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라는 말인데 이 말씀 선포자가 바로 다윗의 아들이며 이스라엘의 왕이란 말이다. 그래서 전도서는 보통 생각하는 전도자의 개념보다도 설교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전도자 코헬렛에 더 근접한 의미가 된다.
자, 전도자, 아이, 코엘렛, 예.
예. 결국 이 전도자는 언약의 계승자인데 바로 다윗에게서 난 의로운 가지인 메시아와 연결되는 것이다. 특히 전도서에는 3인칭으로 나오는 그 전도자와 예, 1인칭으로 나오는 나 전도자, 두 전도자가 나오는데 본문 구조 분석에 중요한 지점이 있다.
자기를 이제 전도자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이 두 전도자는 같은 사람인지 다른 두 존재인지 정확하기에는 확정하기에는 약간의 논쟁이 있으나 그 전도자는 서론 부분에서는 전도서의 주제를 제시하고 있으며 결론 부분에서는 전도서의 주제에 대한 대안의 제시를 하고 있다.
확정, 확정, 확정. <laughs> 예, 예.
그리고 나 전도자는 본문 부분에 등장해서 전도서의 주제에 대한 자기 경험과 지식을 서술하고 있다. 그러면 전도서의 주제는 무엇인가? 전도서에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말들은 헛되다, 해 아래, 수고, 노동, 바람을 잡는다 등이다.
음, 음,
이 말들을 연결해보면 해 아래의 모든 수고와 애씀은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다라는 문장으로 표현될 수 있는데 해 아래에서 바라본다면 결국 이 말은 모든 인생들에게 절망을 가져온다.
음,
그리고 사실 인생들은 해 아래에서 철저하게 절망을 경험해야 한다. 그러나 성경은 언약 백성에게 절망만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그러므로 전도서의 목적을 바로 알려면 가장 중심 주제어인 헛되다, 헤벨이라는 의미를 잘 알아야 한다.
음,
헛되다라는 말은 전도서 전반에 38회나 사용하고 있는데 이 횟수는 구약 성경의 절반이 73회.
음, 음, 헛되다는 말이 구약 성경에 73회가 있는데 전도서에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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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구약 성경에서 38회니까 절반이 넘는 수다. 이 헛됨이란 말은 익김, 수증기, 숨이라는 원래적 의미를 지니는데 이 말 자체는 의미나 가치를 가지는 말은 아니다. 헛됨이라고 번역은 했지만 이 자체가 무의미하거나 무가치하다는 말은 아니다. 헤벨은 모습 그대로 일시적이며 잡히지 않으며 정의되지도 않고 역설적이란 말이다.
음, 음, 예,
이 헤벨,
단지, 예, 단지, 음, 음,
단지 이 헤벨이 해 아래에 있을 때 헛됨이 된다는 말이다. 이 헤벨과 반대되는 말은 올람 영혼이라는 말인데, 예, 해 아래의 헛됨의 존재가 자신의 능력으로는 결코 영혼에 이르지 못한다.
올람, 네.
성경에서 이 헤벨이란 말이 처음 등장하는 곳은 아벨이라는 이름에서이다. 아벨은 그의 형 가인의 손에 무참히 죽었지만 아벨의 죽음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해 아래 아벨이 형의 손에 무참히 죽었지만 셋을 통하여 메시아의 계보가 이어지듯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의 아벨의 모습으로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언약 백성들에게 영생의 길을 여신 것이다.
자, 이 아벨과 헤벨, 예, 헤벨을 아벨 연결했네요, 목사님이.
네.
예.
해 아래 헤벨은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죽음을 경험해야 한다. 그리스도와 함께 헤벨의 죽음으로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의무로 제시되는 헛됨은 의미 없는 헛됨이 아니라 해 위의 은혜에 입으심으로 그리스도의 언약 복음을 향하고 있는 것이다.
네.
영원의 세계와 해 아래의 세계에서는 헛됨의 의미와 가치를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다. 영원에서 본다면 해 아래에서 천년을 갑절로 산다고 할지라도 낙태된 자보다 더 낫다고 할 수 없으며
2000년을 살아도, 예.
천하의 부귀영화도 바람을 잡는 헛수고라고 한다. 영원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가 누리는 시간도 바람을 잡는 헤벨이며 우리의 모든 소유도 너무나 짧은 헤벨이다. 건강도 병듦도 헤벨이며 살아도 죽어도 헤벨이다. 영원에서 누리는 시간이 참된 장수이며 영원에서 누리는 소유가 참된 기업이 된다.
자, 이제 이 말이 이제 그다, 그죠? 네.
해 아래 헛된 것 헤벨의 소망을 두지 말고 해 위의 영혼의 은혜에 정복당하여 해 아래에서 헛됨의 안전한 절망을 경험하자. 이것이 전도자의 외침이요 헛됨 헤벨이 피 흘림을 통한 호소이다.
자, 이제 그런, 이게 이제 뭐를 이야기를 하냐니까, 그 헤벨이, 헛되지만, 올람 영원하다 했잖아요.
네.
또 우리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은 밤이 있어야 뭐가 있다?
낮이 있다.
예, 어둠이 있어야 이제 빛이 있다.
밝음이 있다.
뭐 그런 게 아닌가. 자, 헛됨의 호소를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영원의 호소가 그 속에 포함되어 있다. 이제 뭐 그런 의미로 목사님이 글을 쓴 것 같습니다.